일단은 비대위가 구성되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당원 게시판에 대한 당무감사입니다. 그래야 친한계라는 이름 자체가 없어집니다. 친한계가 구심점을 잃었을 때 이들이 과연 이제 어떻게 행동할 것이냐. 아직도 지금 김종혁이니 뭐니 이런 그 원외들은 뭐 언론에다 대고 아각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원 게시판 문제로 인해 가지고 완전히 이 부분을 정리를 해야 이 친한계의 뿌리가 뽑힌다. 근본적으로는 저는 그렇게 보고 이 사람들에 대한 정리는 이제 한 1월 달쯤 해서 윤리위원회를 열어가지고 차분히 해서 결국 이제 당원권 정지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2단계로 하자는 거죠. 1단계는 일단 한동훈 정리하고 투표권도 없이 아각되는 자들을 한꺼번에 정리하자.
문제를 정리를 하고 네.
그리고 나서 어쨌든 우리가 한덕수 권한대행이 흔들리지 않도록 받쳐주기 위해서라도 백석은 유지를 해야 되니까 백석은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되니까 그런 면에서 옥석을 좀 가려서 그렇게 하자.
백석을 포기하면 안 되거든요. 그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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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석은 또 개헌저지선의 의미도 있기 때문에 그걸 이렇게 우리가 스스로 포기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